볼게요.
끊임없는 여행. 패기를 보여.
안식의
여명을 밝혀라!
본질은 한결같지. 전략을 바로 편다.
별거 아닌가.
쓰러질 수 없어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생명은 숨쉬는 것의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생명은 원래 곧 미래가 도래하리!
대가 내가 돕게 해줘.
전진 외엔 다른 선택. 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빈 껍데기일 뿐. 게임은 이미 시작됐어. 찬화로 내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. 빈 껍데기일 뿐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